안녕하세요. 야미부부 야짱입니다. 아, 정말 야라는 오래간만에 나왔네요.
다 탔어.
나도 다 탔어, 콩님.
아, 힘들어.
집에 갑시다.
가요. 여기까지 가지 말라 했었어.
<laughs> 오늘 미씨도 안 나왔으니까 유일한 예쁜 누나 콩님 같이 가요.
아, 난 부담스러워.
왜 그래?
넘어져, 그러면.
콩님 영상에 나온 지도 오래됐구만.
나는 넘어져.
오늘 콩님만 졸졸 따라다녀야지.
그러면은 넘어지면 많이 찍힌데.
넘어지는 거 다치지만 않으면 재밌잖아.
안 다쳐 보여도 나무 흔적이. 집에 가면은 멍들고.
<laughs>
힘들지만 꾸역꾸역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운해서 신날라고 어필은 무거워도 안 나가도 얼마를 하고 나오는 거죠.
보상 받으려고. 맞아요. 득이 있으면 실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다운 거칠게 쏘다가 다칠까봐 몸살에 대해서 그게 그거요. 우리 미씨가 풀샥 풀샥 노래를 불렀는데 풀샥을 하나 만들어 봐야지. 풀샥 태워도 겉보라서 똑같을 건데 과연 효과가 있을까?
저분은 계속 가려고 하는데 몸이 먼저 내릴 것 같아요.
<laughs> 미씨는 겁이 워낙 많아가지고 풀샥 할아버지를 갖다 줘도 못 디밀 거야 아마.
미술님 형이나 정탄 이렇게 타다 보면은 약간 넘어질 때 가면 일부러 그걸로 몸이 벌써 가고 있어.
그렇죠?
벌써 다시 잡으니까 당연히 넘어지지.
그래요.
그냥 가야 되는데 안 갈 것 같으니까 내릴 포기하고 있어.
자기 실력에 대한 자신감이 없어요.
저쪽만 쳐다봐도 그게 넘어지는데.
걔 자전거는 일단은 겁이 없어야 잘 타. 쓸었나봐.
그러니까 쓰린 것 같아.
나뭇잎이 하나도 없는 거 보면.
그거 바람 부는 거 있잖아요. 윙 날려버리는 거.
아니야, 빗자루 갖고도 쓸더라고. 작년에 겨울엔 거 언제 봤더니.
얘 나뭇잎에 눈 오면 많이 미끄러우니까 안전 때문에 쓸었구나.
아, 힘들다.
아, 여기 오니까, 올라오니까 추운 줄을 모르겠네.
요즘 진천 280 예상 코스 진천에 있는 임도 돌아보기 시작하는 바람에 주말마다 또 그쪽으로 나가야 돼서,
계속 진천 쪽으로 가시는 거야, 이제?
예, 280 오기 전까지
올리세요, 일요일날.
쭉 돌아볼 참이에요. 한겨울에 이 야외에서 송글송글 땀을 줄줄 흘릴 수 있는 운동이란 역시 좋은 거야. 오랜만에 야라를 나왔다고 기필코 활공장까지 끌고 올라가는 거야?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야경을 보셔야죠. 완전 성취감이 있으셔야죠.
오늘 낙하산도 갈까?
낮장님 도전해야지, 그래도 한번.
먼 데를 봐야지 똑바로 갈걸요?
뭔가요?
<laughs> 와, 그 외국 선수들 통나무 위를 싹 타고 가는 거 보고 그러면은 신기해. 아따, 활공장 경사 세다. 아, 흐.
아이고,
아, 콩님 뭐 안 늙었어. 한창 때야.
겁나 지금 가는 게, 저런 데 다니다 무릎 좀 어떡하나.
아, 다 올라왔다. 하나, 둘. 아, 이번 중에 활공장에 차들이 몇 대 있네. 아, 것대산 활공장 흘사. 야, 야경이 뿌연해. 아니, 이런 데를 왜 도전을 시키는 겁니까?
2년 내까지는 가봐요. 충분히 하잖아요.
저 찍고 계시잖아요, 지금. 야, 카메라 총 3대네.
공님 가시죠. 공님 올라가시죠.
가세요. 끌고 가니까.
왜요? 타고 올라가야지.
못 타.
아, 참, 이거
남의 아저씨가 지금 어떻게 표정하고 계시고.
옳지 않은데. 아, 이거 유튜버가 두 명씩이나
아, 이거 몸으로 보여주는 것도 중요해요.
쳐다보고 있으니. 으자자자자.
다시!
야, 거기가
밑에부터 다시.
이제 애매모호하네.
몸으로 보여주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요.
세 발짝 남겨놓고 그냥 저쪽으로 꺾을걸.
아, 여기 밑에부터 다시 해봐, 여기부터.
회장님이 거기 못 올라가게 딱 길을 막고 있는 거지.
아니, 편집할 때니까 저기부터 올라와.
것대산 483m.
활공장 올라와야 자전거 틈난다.
안마뉴.
아, 야라 했구나.
안마뉴.
자, 자기소개하기. 콩님
안녕하세요.
잘합니다.
자야지 왜 여기가 있어요?
김사입니다.
자야 되는데 그 자라가 아닙니다.
요즘 한참 뜨고 있는 자캠율루님, 유튜버, 유명 유튜버
안녕하세요.
박수!
블루 애니마님, 역시 유튜버.
박수!
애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어떻게 5명 중에서 유튜버가 3명씩이나 돼. 참, 이거 행동의 자유가 없어. 사방에서 다 찍어서.
다 노출. 이게 우리가 사방에 찍으면 나중에 어딜 가든지 다 노출되는 거야, 이제. 모든 것들이. 행동 거지가 다.
빈틈이 없어, 우리는 빈틈이.
<laughs> 야호, 추워라. 그 좌회전 겉대산으로.
상봉제. 우리는 것대산 그러면 것대산 싱글을 얘기하는데, 다른 분들은 것대산 그러면은 활공장 올라가시는 거를 겉대산이라 그러시더라고. 거기가 것대산 정상이 맞기는 한데 덜 튀기지 말고 가요. 아, 저 얼마 분들은 막 그냥 막 샤그리 내려가셨어.
앞으로 가.
자라님 고! 살살 가래. 라이트가 또 하나 꺼졌다. 빨리 가지도 못하겠네, 라이트 나가서. 고라니, 우와, 쏜살같이 지나갔어. 좀 전에요, 고라니가 샹 지나갔어.
못 놓겠네. <laughs>
엄청 빠르게. 그렇게 뛰어다니는데도 다리도 안 삐나 봐.
그렇죠. 아주 단호당당해.
<laughs> 킁킁.